안녕하세요. 디바이스마트 엔지니어 흥프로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 seeed에서 나온 오디세이입니다. 임베디드 보드인데 intel CPU가 탑재돼 있어서 일반 데스크탑처럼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도 오늘 처음 받은 제품이라 같이 개봉하면서 보시죠. 이건 ODYSSEY X86J4105 보드 본품입니다. 이거는 같이 나온 전용 케이스인데요. 이 케이스는 젯슨 나노나 라즈베리파이랑 비글본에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먼저 본품 unboxing을 해볼게요. 박스는 되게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후면에는 이렇게 스펙 표시가 잘 되어 있고요. 이 제품은 윈도우가 포함된 제품입니다. 윈도우 Enterprise 버전이 탑재가 되어 있네요. 그럼 unboxing을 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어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상자 안에 들어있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픈해 보겠습니다. 짜라잔. 오, 보시면 윈도우 CD키가 적혀 있습니다. 본품은 이렇게 있습니다. ODYSSEY X86J4105 보드입니다. 뒷면엔 CPU 방열팬이 달려 있고요. 네. 나머지도 까볼까요? user manual이 있고요. user manual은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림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네요. 네, 버려. 박스를 더 들어보면 뭐죠? 보시면 이게 들어있네요. 보시면 이렇게 딱 뭐가 들어있을까요? 와이파이 내장 안테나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그리고 이게 들어있었네요. SSD 이제 케이블인데요. 여기 전원, 이제 SATA 케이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RTC 배터리입니다. 여기에 장착해서 이쯤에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스펙 한번 보러 가시죠. ODYSSEY X86J4105 보드 스펙입니다.
intel 셀러론 J4105 quad-core CPU가 들어갔고요. 내장 그래픽은 intel UHD 그래픽 600이 들어갔습니다. 램은 DDR4 8기가가 탑재되었고요. 와이파이는 dual band를 지원하지만 와이파이 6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랜 포트는 dual 기가 랜을 지원을 합니다. 확장성으로는 M.2 B키, SATA 3를 지원을 하고 M.2 M키, PCIe 2.0 4배속을 지원을 합니다. SD카드 슬롯과 유심 슬롯도 추가로 지원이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제가 처음에 이 보드를 임베디드 보드라고 처음에 설명을 드렸죠. 기능이나 성능은 미니 PC인데 왜 임베디드 보드이냐면 여기 보시면 pin header가 엄청 많이 올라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pin header는 오픈소스 플랫폼으로 가장 대중적인 아두이노와 라즈베리파이가 미니 PC와 함께 합쳐진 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마이크로칩스의 코어텍스 M0 플러스 칩을 탑재하고 있어서 별도의 아두이노와 PC 연결 없이 보드 하나로 상단부의 GPIO를 이용해서 센서나 기타 모듈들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단부에 라즈베리파이와 같은 pin map을 가지고 있어서 라즈베리파이처럼 사용이 가능하고 라즈베리파이의 어지간한 shield들은 대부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연구 현장이나 산업 현장에서 PC와 I/O 컨트롤러를 따로 구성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 오디세이 보드 한 개를 이용하면 그 두 가지를 한 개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말이 됩니다. 교육 현장에서는 이 오디세이 보드 한 개면 학습과 코딩 실습을 한 번에 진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저희 케이스 준비된 것도 unboxing 해보겠습니다. 케이스는 이렇고요. 열어보면 이것도 깔끔하게 포장은 되어 있네요. 상단에 user manual이 있고요. 어떻게 조립하는지 그림으로 설명이 잘 되어 있네요. 얘네는 그림을 잘 쓰네요. 그리고 보시면 본품 케이스가 들어 있습니다. 케이스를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조립이 되는 형태입니다. 오, 상당히 깨끗하죠? 그리고 안에 보시면 이거는 배치도, 제슨 나노 사용할 때랑 비글본 사용할 때랑 라즈베리파이 사용할 때 어떻게 배치해야 되는지 나와 있습니다. 나머지를 보면 이렇게 서포터랑 볼트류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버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거 이렇게 그냥 돌려서 쓰라는 거죠? 손잡이 없이. 그리고 패널들이 들어있습니다. 패널들 볼까요? 라즈베리파이 4, 비글본, 라즈베리파이 3, 제슨 나노까지 이렇게 전면 패널들, back 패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럼 간단하게 조립을 한번 해서 볼까요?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테이프를 패널을 떼주시고, 오, 조립해 주시고요. 3M 테이프를 떼서 어차피 완성본 내가 자, 케이스 조립까지 완료가 되었고요. 그럼 벤치마크를 돌려서 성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가지 환경에서 테스트를 진행할 겁니다. 이 기본 상태와 M.2 PCI 슬롯 테스트 및 확장성을 확인해 보기 위해서 엔비디아 GeForce 1660 슈퍼 제품을 같이 사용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 M.2 슬롯에다가 요 PCI 링크를 꽂아서 사용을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꽂아서 자, 이런 식으로 구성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할 겁니다. 이 남는 파워 하나 사용해서 같이 테스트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럼 벤치마크 결과 한번 보러 가시죠. 먼저 시네벤치 결과입니다. multi-core 점수로 진행을 했고요. 기본 상태에서 526점, 그래픽카드 장착 시 516점, 약간 떨어지긴 하지만 오차 범위인 결과 아닌 것 같고요. 성능은 i5 5세대 정도 되는 성능입니다. 다음은 타임스파이 점수입니다. 기본일 때 148점, 그래픽 스코어는 129점, CPU 스코어는 933점입니다. 그래픽카드 추가 시 3437점을 기록을 했고 그래픽 스코어는 5592점, CPU 스코어는 1080점입니다. 파스 점수입니다. 기본일 때 448점, 그래픽 스코어는 490점, physics 스코어는 3561점을 기록했고요. 그래픽카드 추가 시에 7316점, 그래픽 스코어는 13,673점, physics 스코어는 3822점입니다. 일반적으로 1660 슈퍼가 약 16,000점대 one over를 기록을 하는데 이 NVMe 포트를 사용하게 되면 그래픽카드의 효율은 약 85% 정도 성능을 뽑아 주었습니다. 그래픽카드를 제거를 하고 저장 장치를 장착했을 때 각 포트들이 제대로 성능을 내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기본 내장된 eMMC 저장 장치는 읽기 300MB per sec, 쓰기 230MB sec 정도 나왔고요. M.2 B키 SATA 단자는 삼성 860 EVO SSD를 이용했고요. 읽기는 최대 550MB per sec, 쓰기는 530MB per sec로 삼성 860 EVO의 성능과 동일하게 뽑아줍니다. M.2M PCIe 단자는 삼성 970 EVO M.2 NVMe SSD를 이용했고요. 읽기는 최대 1800MB per sec, 쓰기는 최대 1430MB per sec를 기록했습니다. 삼성 NVMe 970 EVO의 성능은 읽기 최대 3400MB per sec, 쓰기 최대 2000MB per sec로 딱 절반 정도 수준이 나왔는데요. 이건 PCIe 2.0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미니 PC의 성능이 많이 올라오긴 했네요. 제가 간단하게 준비한 게임 구동 영상 한번 보시죠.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리플레이 영상이 인게임보다 10에서 15프레임 정도 낮게 나오더라고요. 참고하시고요. FHD 기준 순정 상태에서 매우 낮음 옵션일 때 평균 45프레임, 풀옵션일 때 평균 30프레임, 1660 슈퍼를 장착했을 시 매우 낮음 옵션에서 평균 70프레임, 풀옵션일 때 평균 65프레임입니다. 다음으로 오버워치입니다. 순정 상태에서 낮은 옵션에서 렌더링 50%일 때 평균 30프레임, FHD 낮음 옵션에서 렌더링 50%일 때 평균 18프레임, 1660 슈퍼를 장착하고 FHD 풀옵션에서 렌더링 100%를 했을 때 평균 프레임이 68프레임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메이플 스토리입니다. 순정 상태에서 매우 낮은 옵션일 때 평균 55프레임, 최고 옵션일 때 평균 55프레임으로 큰 차이가 없었고, 다만 프레임 drop 빈도가 달라집니다. FHD일 때 매우 낮은 옵션과 최고 옵션일 때 평균 약 20프레임 정도를 나타냅니다. 1660 슈퍼를 장착 시에는 평균 58프레임, FHD 기준 풀옵션 평균 55프레임으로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정리하면 롤과 메이플 스토리 정도는 순정으로 가능하고 오버워치는 낮은 성능의 외장 그래픽만 추가돼도 할만합니다. 오늘은 임베디드 보드로 사용하거나 일반 미니 PC로 손색이 없는 seeed사의 오디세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한동안 이 제품 관련된 영상을 많이 찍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그럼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이상 엔지니어 흥프로였습니다. 안녕.